농가주택 내집짓기, 실내장식 덧창문. 방이 완성되고 나서는 공사가 진행되는 중이지만 점검 차원에서 방에서 잠을 잤습니다. 몇 가지 문제가 발견되었습니다. 먼저 우풍이 심하고 방안 공기가 서늘합니다. 히터를 켜거나 이불을 두껍게 뒤집어 쓰고 자니까 당장 급하지 않아 천천히 해결 방안을 고민하기로 했습니다. 그리고 상주 영천간 고속도로 차량 소음도 빛과 소음에 예민한 나의 잠을 방해합니다. 급한 대로 귀마개를 했습니다. 그리고 밤 10시 30분쯤 되면 차량 통행이 급격히 줄어들었습니다. 그러니 아주 심각한 문제는 아닙니다. 그런데 또 한 가지 문제는 창을 통해서 가로등 불빛이 홍수처럼 범람합니다. 안대를 할까 고민도 하고 암막을 쳐볼까도 생각했습니다. 루바와 어울리는 수단을 강구하다 덧창문 형식으로 빛을 막아보기로 했습니다. 벽을 치고 남은 짜투리 편백루바를 활용하고 전통 한옥 철물을 소품으로 이용해서 나름대로 품격을 더해봤습니다. 어릴 적부터 간간히 봐왔던 한옥의 기억들을 되살리고 건축업자들에게 묻기도 하고 인터넷 검색도 해서 전통 문고리와 경첩을 간신히 구했습니다. 한편 구조나 작동 방식도 혼자 며칠을 고민해서 나름대로 내 방식을 찾았습니다. 방에 하나와 주방에 둘 모두 세 개의 창에 그렇게 덧창을 달았습니다. 싱크대 위의 창은 장녀와 도리가 지나가는 다른 두 개의 창과 달리 보가 지나고 있어 각재를 덧대 주어야 했습니다. 이 또한 나름대로 힘든 작업이었습니다. 때는 12월 말 손발이 시린 강추위 속에서 힘들게 억지로 작업을 해서 덧창을 달고 보니 너무 밋밋한 듯 했습니다. 또다시 전통 가구 등의 전통 문양 장식의 기억을 떠올려서 인터넷을 뒤진 결과 예스런 장식물들을 찾아낼 수 있었습니다. 덧창들을 모두 떼내어 장식물들을 부착하고 루바보다 길게 삐쳐나온 나사못들은 절삭기로 절단하고 매끄럽게 연마까지 했습니다. 그리고 다시 덧창을 달았습니다. 고생은 했지만 덧창을 달고 나니 보기도 한결 좋고 진한 어둠의 바다에서 깊은 잠에 빠질 수 있었습니다.